할렐루야! 수요 말씀 신앙 소요리 문답 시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우리 계속해서 소요리 문답 공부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어, 공부하면서 어렵지만 알아가는 것들 통해서 많은 은혜들 누리고 계신가요? 오늘도 우리가 어, 은혜의 수단, 어, 기도에 대해서 좀 알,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집중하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 먼저 우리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고 우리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오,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그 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경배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마음 허락하시고 또 우리가 이 소, 소요리 문답 통하여서 어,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며 또 하나님과의 관계 올바로 맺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해 주시기 원합니다. 어, 우리가 많은 기도를 하며 살아가지만 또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함께 배우려고 합니다. 시간들 통하여, 말씀 통하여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으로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 연말입니다. 이 연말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도 주님과 함께 잘 마무리하고 어, 새로운 한 해 어, 우리가 힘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은혜의 수단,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살펴봤고 우리가 지난주에는 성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기도는 구십팔 문이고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이 주기도문이에요. 백, 어, 백 문 이상 계속해서 이제 주기도문에 대해서 나오는데 오늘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주기도문에 대해서도 어, 일부 좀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 주기도문 마지막까지 살펴보고 어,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말씀 한 구절 같이 읽어볼까요? 어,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멘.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어, 질문을 하게 되지요.
여러분, 기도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내 마음속에 드는, 내가 답답해하는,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을 그냥 아뢰고만 계십니까? 이거 해주세요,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 주문과 다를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어, 어떻게 기도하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오늘 보시면 그의 뜻대로 라고 나오죠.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가 원하는 기도의 제목, 그것보다도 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는지 이걸 먼저 살펴본 후에 그 뜻대로 구해야 하는 것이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에 대한 질문 받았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두 사람이 다투면 이 두 사람이 기도하면 누구 기도 들어주시냐, 이런 질문을 제가 받은 적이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왜 싸웁니까? <laughs> 라고 대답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기도에 대해서 오해하고 계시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도는 어, 누가 더 열심히 해서라기보다는 누가 하나님의 뜻과 더 가깝느냐, 아, 이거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소요리 문답 구십팔 문 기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기도란 무엇인가요? 자, 답 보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아뢰되 그의 뜻에 합당한 것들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에 대해서 고백하면서 그의 자비로우심을 감사히 인정하면서 하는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고 계신가요? 그런데 사람들, 보통의 사람들 혹은 우리의 모습도 보통 기도라는 것이 예, 이렇게까지 이성적으로 하진 못해요. 감정적이기도 하고요. 상황에 몰려서 어쩔 수 없이 막 급하게 기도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어, 하루 동안에 얼마만큼의 기도를 내가 해내야만 내 감정이 시원한 경우가 있기도 하죠. 예, 그것이 과연 올바른 기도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분명하게 올바른 기도는 말에 어, 이 소요리 문답에서 알려주고 있죠. 그 내용들을 이렇게 자세히 정리하면 이런 내용이 됩니다. 우리의 기원을 아뢰는 것이 기도예요. 누구에게 아뢰입니까?
누구에게 아뢰요? 하나님께 아뢰는 거예요. 무엇을 아뢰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아뢰는 것이죠. 자, 어떻게 아뢰입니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뢰는 거예요. 자, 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뢰는 거는 죄를 고백하고 그의 자비로우심을 감사히 인정하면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뢰는 것이죠. 대요리 문답에서는 성령의 역할까지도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성령께서도 분명히 우리가 말씀 통해서도 성례를 통해서도 성령의 역할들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이 기도 안에서도 분명히 성령님의 역사도 있다라는 것 또 기억을 하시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 한 구절 볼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 구하기는 구하는데 누구 이름으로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이름으로 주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주시는데 그릇된 것을 주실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불법적인 부분이라든가 남의 삶을 망치면서까지 나의 유익을 위하는 기도, 그 기도가 과연 이루어져야 되는가? 분명하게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 구하는데 누구의 이름으로 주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신다. 그 이름에 걸맞지 않은 기도는요, 결코 응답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그 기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입니다. 구십구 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의 지침으로 주신 규칙이 무엇인가요? 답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우리 기도의 지침으로 유용한 것이나 특별히 지시하신 규칙은 보통 주기도문이라 부르는 그리스도께서 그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기도의 형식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주기도문. 여러분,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어, 암송하고 그냥 지나쳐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주기도문에도 매우 놀라운 은혜의 비밀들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기도문의 구조입니다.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머릿말이 가장 먼저 머릿말이 자리 잡고 그 다음에 간구가 나와 있고요. 이 간구는 두 가지인데 우리가 구해야 할 하나님의 영광과 뜻, 그리고 우리를 위해 구할 것. 그러니까 이 간구도 우리 먼저, 우리가 먼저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해야 되는 게 우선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가지의 간구를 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맺은말, 요 구조로 되어 있는데 머릿말 제일 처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나와 있고요. 첫 번째 뭘 구합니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두 번째 나라가 임하시오며, 세 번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지다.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의 간구는 우리가 구해야 할 하나님의 영광과 뜻이다. 그래서 기도에 가장 우선시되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그리고 나서 우리의 간구를 아뢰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를 위해 구할 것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가 우리를 위해 구할 간구예요. 네, 총 세 가지죠. 자, 그리고 나서 맺은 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주 기도문을 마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주기도문의 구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주기도문을 조금 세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요리 문답 백문이에요. 백문. 백 번째 질문. 주기도문의 머릿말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나요? 답입니다. 주기도문의 머릿말, 우리 아버지여 하늘에 계신, 이게 영어를 바로 번역하게 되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시는 자녀가 도울 수 있고 도울 준비가 된 아버지에게 가는 것처럼 거룩한 경외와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또한 다른 사람과 함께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내용에 보시면 이 머릿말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 뭐라고 불러요?
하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는 거죠. 자, 하늘에 계시다라는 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왜 하늘에 계시겠어요? 인간과는 다른 존재이기 때문에 하늘에 계시는 것이죠. 이 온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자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다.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의미로 하늘에 계신. 자, 어떤 분이에요? 우리 아버지예요. 우리 아버지. 나와 아무 관계가 없는 분이 아니에요. 나의 아버지이세요. 아버지. 자녀와 부모의 관계 분명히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지 않습니까? 자녀가 아무리 잘못을 해도 부모 입장에서는 그 자녀가 항상 뉘우치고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올바른 길로 오기를 끊임없이 바라시죠. 그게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이시잖아요. 언제나 우리를 기다려주시며 올바른 길로 돌아오시게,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를 항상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다라는 것, 이 앞에 머릿말로도 우리가 많은 은혜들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백한 번째 질문입니다. 첫 번째 간구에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나요? 첫 번째 간구, 답이죠. 당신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소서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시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다른 자들로 하여금 그분을 능히 영화롭게 하실 것을, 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자신의 영광이 되도록 처리해 주시기를 우리는 기도합니다 라고 나와 있지요. 이렇게 글만 막 나열되어 있으면 우리는 좀 아, 그냥 어렵다라고만 생각하게 되는데 어, 찬찬히 읽어보시고 내 삶에 적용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글자만 나오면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잠깐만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당신의 이름이 거룩하게 되소서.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보통의 사람들, 여러분 우리 그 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온전히 즐거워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라고 우리 배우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또 어떤 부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하나님께 복받아 내 삶을 행복하게 사는 것인 분들이 있을 수 있죠. 그렇죠?
이미 이런 생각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하나님께 복받아 내 삶을 행복하게 사는 것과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이 두 개가 항상 부딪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분명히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유. 내가 왜? 왜 해야 돼? 나는 받기만 하면 돼. 이런 마음으로 기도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목적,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생명 주셨죠? 우리에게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다시 어, 살아날 수 있도록, 예, 부활의 은혜들까지, 우리가 어, 죽음 이후의 삶까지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기억하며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나의 삶을 위해서, 나의 왕국을 위해서 기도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간구에서 당신의 나라가 임하소서. 그래서 사탄의 나라가 멸망하고 은혜의 나라가 임한다라는 것, 이 구절에서 우리가 올해 배웠던 내용 중에 생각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생각이 나시나요? 창조, 타락, 구속, 이 내용들을 우리가 배우지 않았습니까? 기독교 세계관. 그래서 거기서 보시면 구속, 구속이 하나님의 창조의 모든 영역이 타락되었는데 그것이 회복되는 것이 구속이다 라고 우리가 배우지 않았습니까? 자, 우리가 어, 간구해야 되는 거, 주기도문에서 당신의 나라가 임하소서라는 의미는 어, 먼저는 우리가 배웠던 그 구속의 은혜, 예, 사단의 나라가 멸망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으로 어, 타락되었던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그 은혜들이 이곳에 임하기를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당신의 나라가 임하소서라는 의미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꼭 우리가 천국에 가서만, 그곳에서만이 아니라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간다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도 천국과 같은 곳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기도문 두 번째 간구에서 당신의 나라가 임하소서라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오늘 어, 소요리 문답 구십팔 문부터 백이 문까지 어, 기도에 대해서 어, 살펴봤고요. 그리고 주기도문에 대해서 그 구조들에 대해서 또 각각의 내용들이 의미하는 그 간구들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 좀 살펴봤습니다. 혹시 우리가 잘못된 기도를 하고 있지 않았는지 우리의 삶을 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그냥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는 주문에 불과해요. 음, 주문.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도록 노력하는 그 상황 속에서 간구하는 거죠. 겸손하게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는 것이죠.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다스려 주옵소서라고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 안에서의 노력까지도 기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입술로만 혹은 시끄러운 방언으로만, 방언은 열심히 하는데 삶은 그렇지 않은 분들을 많이 봐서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남들 보이기에 은혜로워 보이는 모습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는 모든 풍성의 성도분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또 수요 말씀신앙 우리 소요리 문답 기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내 것을 위해서, 내 나라를 위해서, 내 왕국을 위해서 기도하며 왜 이것을 들어주시지 않느냐, 하나님이 계신 것이 맞냐, 스스로 시험에 빠지며 살아가는 삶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역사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라는 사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내 모든 삶 가운데 그 기도를 들으시며 응답하시며 탄식하시며 또 간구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깨달으며 그 기도를 배우게 하시고 우리가 올바르게 기도하며 우리의 신앙 어, 더욱더 성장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앞으로 기도할 때 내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에 온전히 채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간구하며 내 뜻을 위해서 기도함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내 삶을 맞춰가며 그 가운데에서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수요 말씀 신앙, 이 소요리 문답 기도 그리고 주기도, 주기도문 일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함께 나눠봤습니다. 어, 배운 내용들 또 잘 되새겨 보시면서 한 주 동안 기도하실 때마다 어, 나 기도 올바로 잘 하고 있나? 한번 점검해 보시고 어, 내 삶에 적용해 보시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더욱더 큰 은혜들 사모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은 한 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오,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경배하여라, 경배 경배하여라, 경배 경배하여라.